자, 공격력과 방어력, 지구력까지 겸비하고 있는 청소 비수입니다. 을종계 신예 청소의 비수 경기 시작됩니다. 자, 일단 노련하게 머리를 맞대면서 밀고 들어가는 창원 에이스. 되치기를 시도하는 비수.
간다.
자, 계속 밀어붙이는 창원 에이스. 창원 에이스는 뿔치기가 간판 기술. 일단 힘으로 밀어붙여보는 창원 에이스. 경남 창원 박한식 우주의 싸움입니다. 홍소는 자, 창원 에이스. 밀고 들어오는 비수. 힘에서는 막상막하. 일단 기선을 제압하기 위해 힘으로 밀어붙여본 창원 에이스. 비수는 밀치기가 주력 기술입니다. 자, 강력한 되치기 밀어붙여본 비수. 다시 한번 밀고 들어가는 창원 에이스. 상대의 빈틈을 놓치지 않는 순간 자, 연속 공격으로 이어가면 그만큼 승산이 높아집니다. 일단 밀어붙여보는 창원 에이스. 비수가 방향을 틀면서 다시 중앙 쪽으로 방향을 잡습니다. 1분 39초. 자, 그라운드를 넓게 사용하는 양측 싸움수들. 일단 밀어붙이는 작전 홍소 창원 에이스. 최근 5경기 기록 양측 모두 4승 1패로 동일합니다. 되치기를 시도하는 창원 에이스. 도고질이 뿌리지만 청소 비수 상당히 열린 이마를 갖고 있습니다. 2분 15초 지납니다. 자, 상대의 힘을 잘 받아내면서 되치기를 이어가는 창원 에이스.
멀리 가면 안 좋은데.
자, 오늘의 마지막 경기 어떤 결과가 나올 것인지 한 치 앞도 예측할 수 없는 상황. 계속 밀어붙이는 창원 에이스. 자, 이런 단순한 밀치기만으로는 비수를 제압하기는 어렵습니다. 자, 뿔치기를 해야 되는 창원.
에이스. 일단 잠시도 쉬지 않고 공격과 방어를 계속 이어가는 양측 선수들.
지금은 좀 이제
자, 되치기 시도하는 비수. 밀어붙이는 창원에이스.
예.
자, 역공을 시도하는 비수.
펼치기를 해야 된다.
볼 흔들기.
근데 오늘 펼치기 괜찮은데?
어.
보통 약간 불안하잖아. 1라운드에서.
4분을 넘어섭니다. 자, 경기 경험이 더 많은 창원에이스. 자, 되치기 비수의 역공입니다. 4분 25초 1라운드 경기 시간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오늘 본 경기장 여섯 번째 출전인 청소 비수, 청도 박창식 우주의 싸움입니다. 자, 지금 더 밀려서는 곤란한 비수의 위치, 중앙쪽으로 방향을 잡으면서 다시 균형을 맞추는 모습. 밀어붙이는 창원에이스.
볼 쳐야 된다, 볼로.
창원에이스의 볼각이 앞쪽으로 약간 더 모아진 만큼 정면 승부를 펼치기엔 약간 더 유리한 상황. 경기 이미 2라운드입니다.
에이, 뿔치기, 뿔치기, 뿔치기.
정면으로 밀치기 자세, 다시 전열을 가다듬는 양측 싸움소들. 또 다른 공격의 실마리를 찾아봐야 되는 홍소 창원에이스입니다.
힘 빠진다.
자, 701kg에서 800kg까지 을종체급 선발 등급 오늘의 마지막 경기입니다. 12경기 지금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한치의 빈틈도 허용해서는 안 됩니다. 자, 더 밀리지 않는 비수. 다시 옆으로 방향을 틀면서 상대의 공격력을 무력화시키기 위해 최선을 다하는 청소 비수입니다.
다시 힘을 모으고 있는 홍소 창원 에이스. 자세를 약간 더 낮추고 있는 홍소입니다. 되치기 시도하는 비수. 다시 대등한 위치에 놓여있는 양측 싸움수들. 자, 2라운드에는 승패가 갈릴 것인지 1, 2라운드에만 지금 승리 기록을 현재 갖고 있는 홍소 창원에 있습니다. 7분 10초 지납니다. 밀어붙이는 창원 에이스. 체력적으로 조금 더 밀리지 않는 청소 비수. 풀걸어 밀어보는 창원 에이스.
주특기가 바뀌었나?
응?
주특기가 바뀌었나?
잘 받아내고 있는 청소 비수.
아, 저래 밀기만 하면 체력 딸릴 것 같은데.
그래. 지 힘만 빼는 거라니까.
다시 경기장 중앙에 놓이게 된 양측 선수들 32m 원형 경기장 중앙입니다. 먼저 힘을 써보는 창원 에이스. 경기는 2라운드 중반 8분 05초 경과입니다. 되치기 시도하는 비수. 자, 힘의 중심을 완전히 상체 쪽에 두면서 자신있게 상대를 만나고 있는 양측 선수들. 자, 물러섭니다. 네, 홍소 창원 에이스 힘에서 약간 밀리는 모습, 결국 승산이 없다고 판단하면서 깨끗하게 항복했습니다. 청소 비수의 한판승으로 경기 종료됩니다. 정확한 결과 잠시 후 전광판으로 다시 한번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승패 확정 전까지 물건을 구기거나 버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네, 본 경기장에서.